Your eyes smile. Oh, how I wish that you could be here now in this life.
선수리뷰 58편 네덜란드 톱으로 추천드리는 RTN 반볼프스빙컬입니다. 네덜란드 계정을 지원받아 제작한 영상입니다. 12월 6일 기준 8칸은 약 1조 4천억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We are, we are, we are together.
먼저 금카 2단계 케미를 받은 스탯임을 알려드립니다. 지푼 없이도 빨간 맛의 속력이 나오는데 침투에 대한 반응도 빠른 느낌이라 역습할 때 요긴하게 잘 썼습니다. 퍼터 체감도 괜찮아서 빠른 스피드를 온전히 이용할 수 있었네요. 마름 체형이지만 밸런스도 높고 몸싸움이 빨간 맛이라서 그런지 녹화하면서 밀린 기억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요. 마름이라 불편하다고 하던데 지원받은 계정이 금카 케미여서 그런지는 몰라도 휘청거린 적도 거의 없던 것 같습니다. 스태미너가 다 닳아가는 상황에서 빛더 빠른 상대로도 휘청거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고
Every time I think of you and I, it
퍼디난드 상대로도 든든한 모습이었네요.
takes in my mind where we can be together. And I still hope
위치 선정이 138로 지푼 찍으면 황금색까지 볼 수 있는 스탯입니다. 빈 공간을 찾아 부지런히 잘 움직여주었고 다른 득점 관련 스탯들도 스트라이커에게 필요한 능력들을 고루 갖추고 있어 득점수를 쉽게 올릴 수 있었습니다. 비록 양발은 아니긴 하지만 골결과 침착성도 매우 높아서 왼발이 불편하다고 느끼진 못한 것 같네요. 굳이 침투 패스를 하지 않아도 라인을 깨주는 움직임은 쓰면서 감탄을 연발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요즘 중거리를 많이 안 쳐서 단기간 리뷰는 중거리 자료 영상이 부족하네요. 중거리는 뛰어난 스탯을 감안하면 강점으로 예상되긴 합니다. 대신 ZD를 보여드리자면 예감이 없는 건 아쉽지만 129의 중거리와 커브, 거기에 빨간맛 슈파워까지 받쳐주니 매크로급의 성공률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수비가 안 달려들면 그냥 때려주세요. delay 없이 깔끔한 궤적을 보여줄 겁니다. 박스 밖 near ZD도 궤적이 좋았네요. 터치는 엄청 짧진 않지만 퍼터 체감도 괜찮고 방향전환 감속이 그리 크지 않았기 때문에 단독 돌파하기 괜찮은 카드였습니다. EC 드리블 감속도 크게 없어서 박스 안 측면에서도 드리블 심리전이 가능했는데요. 전진 드리블 후 탈압박해주며 팀의 라인을 올리고 거기에 위치 선정까지 받쳐주니 다시 공을 받아서 득점하는 경우도 꽤 있었습니다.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지난 영상의 마르빈 두쿠슈는 크로스가 빨간 맛이었는데요. 이번 카드는 짤패 시야가 빨간 맛입니다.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그에 따라 패빙난 기억은 거의 없었고 개주분이 투톱으로 클라위를 두셨는데 스피드를 살릴 수 있게 빈 공간으로 잘 찔러줬던 것 같습니다.
globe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클라위가 체감이 별로기 때문에 반볼프를 공미로 두고 찔러주는 역할로 써도 좋더라고요. 스루패스라고 가져가 패스 이런 거 없어서 좋았습니다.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금카 케미를 받으니 크로스 stat이 딱 120이 나오더라고요. 톱이라서 많이 올려보진 못했지만 기회가 오면 시도해볼 만한 궤적의 크로스를 보였습니다. 시야 덕을 꽤 많이 본 듯 하네요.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180 중반의 준수한 키에 빨간 맛의 점프, 헤더 stat인데요.
From town to town, from
파워헤더는 없지만 높은 위치 선정까지 더불어서 공중볼은 거의 다 따주는 느낌이었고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적극성도 준수하기 때문에 헤딩 시도 대비 득점 연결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오늘은 신선한 네덜란드 톱 리턴 반볼프스빙컬을 리뷰해봤는데요. 클럽팀 컬러도 솔직히 비주류라 그런지 상대로 만나본 기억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짝으로 교육금 클라위를 썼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카드가 훨씬 좋았습니다. 가격이 1조 정도로 싼 건 아니지만 네덜란드 톱 금카 중에서는 나름 싼 편이라고 할 수 있고 공격면에서는 다방면으로 좋은 카드였기 때문에 성능 pick으로도 추천할 만하겠습니다. 득점력이 좋으니 스트라이커, 중거리와 연계가 좋으니 센포 공미 포지션 추천드립니다. 그럼 플레이 하이라이트를 마지막으로 이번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위험할 뻔했습니다만 잘 처리했습니다.